안녕하십니까. STMicroelectronics Automotive Korea에서 Powertrain and Safety Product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는 장지용입니다. 기존의 십이 볼트 배터리를 사용하는 내연기관 차량들과 달리 전기차는 사백 볼트 이상의 고전압 시스템을 사용하는 관계로 비엠에스, Battery Management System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고 발생 시 고전압 배터리로 인한 추가 피해, 감전, 화재로부터 사용자 안전을 위해 pyro fuse 적용이 적극적으로 검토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이번 세션에서는 pyro fuse를 컨트롤하는 아이씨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배터리 전기차의 경우 사고 충격이 가해지면 차량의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는 안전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pyro fuse는 한 단계 더 높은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충돌을 감지하면 물리적으로 배선을 절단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소량의 폭발물로 배선을 물리적으로 절단해 전원을 차단해 줌으로써 단순히 전원을 끄는 기존 시스템보다 확실히 감전이나 화재의 위험을 없앨 수 있으며, 소량의 폭발물은 배선을 절단하는 수준의 미미한 양으로 사고 시 위험을 초래하는 수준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에어백을 전개할 때 사용되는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렇게 현재 pyro switch는 에어백 컨트롤 아이씨로 구동이 가능하며 별도의 이씨유가 아닌 비엠에스 또는 에어백 이씨유에 의해 pyro fuse를 구동시키게 됩니다. 보여드리는 pyro switch 제품 라인업은 오토리브사의 제품들이며, 보시다시피 배선을 절단하기 위한 전류량은 에어백에서 사용되고 있는 skip 구동 전류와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ST에서 보유하고 있는 에어백 skip driver 아이씨들 중 pyro switch를 컨트롤하기에 적합한 아이씨는 엘 구육육공, 엘 구육칠구이, 엘 구육칠팔이 있습니다. 이 중에 ST에서 pyro switch 컨트롤 용도로 제안드리는 제품은 엘 구육칠구이입니다. 해당 아이씨는 총 여덟 개의 skip 채널을 가지고 있으며 네 개의 센서 입력을 받을 수 있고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안전 대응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엘 구육육공 아이씨는 보다 적은 네 개의 skip 채널을 가지고 있으나 오래전에 개발 완료된 제품인 관계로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대응이 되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엘 구육칠팔의 경우는 저가형 에어백을 타겟으로 개발된 제품으로 엘 구육칠구이보다 적은 네 개의 skip 채널, 두 개의 센서 입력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엘 구육칠구이에서는 지원하지 않는 power supply block이 내장된 관계로 패키지는 사십팔 핀인 엘 구육칠구이보다 더 많은 육십사 핀을 가지고 있으며 전원 블럭 동작을 위해 외부 소자들을 사용해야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엘 구육칠팔 역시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대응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엘 구육칠구이는 에이씨 큐백 인증을 받은 automotive grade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의 간략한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 여덟 개의 high side, low side로 구성된 skip driver 단을 가지고 있으며 최대 이십오 볼트 deployment 전압을 지원합니다. 또한 다양한 deployment profile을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고 전류 모니터링, squib 저항값 측정, short to battery와 short to ground 보호 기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high side, low side FET 진단 기능 역시 지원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개의 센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으며 센서와의 통신은 별도의 삼십이 비트 에스피아이로 이루어집니다. 내부 온도 센서와 ADC 컨버터가 진단 기능 및 보호 기능을 위해 동작하며 동작 온도 조건은 ambient 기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백오 도입니다. Squib의 폭발, 즉 deployment를 위해서는 먼저 squib 드라이버를 구성하고 있는 high side와 low side 드라이버가 enable 되어야 합니다. Logic diagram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high side FE 진단 request가 정상적으로 실행되면 해당 드라이버가 enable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low side 드라이버도 진단 request가 실행되면 enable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씨가 정상적으로 구동할 수 있는 safing state에서 arming 신호 에프이엔 원 또는 에프이엔 투가 인가되면 high side와 low side 드라이버는 동시에 enable 되어 deployment가 가능한 상태로 변경됩니다. Squib 드라이버의 turn on, 즉 deployment는 앞장에서 실행된 enable과 함께 deployment command가 수반되어야만 실행됩니다. 이때 아이씨는 command와 함께 deployment state enable 상태여야 합니다. Overcurrent 또는 ground loss와 같은 fault가 없는 상황에서만 deployment는 실행되며 만일 deployment 실행 중이라도 fault가 발생하는 순간 high side, low side 에프이티는 switch off됩니다. 내부 타이머에 의해 turn on된 high side, low side 에프이티는 deployment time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드라이버 enable과 마찬가지로 진단 state에서는 각각의 high side, low side 에프이티를 turn on 시킬 수 있습니다. 엘 구육칠구이는 다음과 같은 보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Delayed Low Side Deactivation, deployment 완료 후 드라이버의 deactivation 시 스파이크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high side deactivation 후 low side를 switch off하는 기능입니다. Low side voltage clamp, low side 드라이버는 clamping 구조를 통해 에스알 핀의 overvoltage로부터 보호됩니다. Low side 드라이버가 turn off 될 때 에스알 핀의 voltage transient가 squib inductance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경우 low side FET drain gate clamp는 low side 에프이티를 재활성화하여 잔류 인덕턴스 전류 재순환을 실행합니다. 이는 overvoltage로 인한 잠재적 low side FET 손상을 방지합니다. 또한 short to battery, short to ground로부터 아이씨를 보호하는 기능을 지원합니다. Intermittent open squib, deployment 실행 중 간헐적 open load 발생 시 일정 filter time 이후 high side 에프이티의 turn off 및 재활성화시키는 기능으로 deployment를 완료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
엘 구육칠구이는 다음의 진단 기능 역시 제공하고 있습니다. SF 및 에스알 핀의 isolation 여부를 체크하기 위한 high voltage leakage test, SF 및 에스알 핀의 short to battery, short to ground 체크를 위한 leakage test, 각 루프 간의 쇼트 여부 진단, squib resistance 측정, squib resistance 범위 체크, SS 및 SF 핀 전압 확인, high side, low side FET 진단, ground loss 여부 진단, safing FET 진단 등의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진단 기능 실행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Low level 진단 방식은 유저가 직접 진단을 위한 내부 설정값, pull-up 전류, pull-down 전류, 내부 FET 전류원 동작 유무 등을 세팅하고 진단하는 방식입니다. 그에 반해 high level 진단 방식은 IC 내부적으로 정해진 설정값들로 진단을 실행하는 방식으로 우측 flow chart와 같이 실행됩니다. 따라서 high level 진단 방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진단 항목과 진단 채널, 그리고 high side 또는 low side를 설정하면 진단 기능이 실행됩니다. 좌측 내부 블록도는 진단 기능 실행 시 사용되는 내부 pull-up, pull-down 전류원, voltage regulator current monitor, 브이알씨엠 블록, 그리고 ADC 컨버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 구육칠팔은 엘 구육칠구이 기능에 power supply 블록이 추가된 low-end 에어백 드라이버 아이씨입니다. 이 제품 역시 에이씨 큐백 인증을 받은 automotive grade 제품으로 네 개의 squib 드라이버 단과 두 개의 센서 인터페이스를 지원합니다. 또한 저전압에서도 IC 동작을 유지할 수 있도록 boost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사고 발생 시 전원이 끊긴 상황에서도 deployment를 실행하기 위한 ER boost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보호 기능과 진단 기능은 앞서 설명드린 엘 구육칠구이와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내부 온도 센서와 ADC 컨버터가 동일하게 진단 기능 및 보호 기능을 위해 동작하며 동작 온도 조건은 ambient 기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구십오 도입니다. 소개해드린 엘 구육칠구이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큐 앤 에이란에 올려주시면 확인 후 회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안전장치 일종인 pyro fuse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함께 이상으로 구동 아이씨로 사용 가능한 에어백 드라이버 IC 구육칠구이를 소개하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